자, XZ면을 우클릭해서 새 스케치 하시고요. 자, 원을 하나 그려 놓으시고 라인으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하나 그려 놓겠습니다. 자, 야의 파이 값은 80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32mm가 되겠습니다. 돌출로 이 부분을 잡으셔갖고, 자, 이 부분을 잡아서 양쪽으로 해서 54만큼 돌출을 하시고요. 자, 다시 XZ를 새 스케치 하시고요. 자, 사각형을 이렇게 그려 놓겠습니다. 자, 여기서 수직으로 이 점과 가운데 점 맞춰 주시고요. 접선으로 여기하고 여기 맞춰 주시고요. 자, 그리고 여기의 높이는 10mm가 되겠고요. 여기서부터 원점까지의 거리는 얼마가 되냐면 85mm가 되겠습니다. 자, 스케치 마무리 하시고 돌출로 양쪽으로 해서 84만큼 자, 이렇게 돌출하시고요. 목각기로 10mm 여기하고 여기 여기, 자, 회전하셔서 여기까지 해서 10mm로 이렇게 주실 거고요. 다시 목각기로 여기를 3mm를 이렇게 주실 거예요. 자, 이렇게요. 자, 그 다음에 다시 YZ면을 새 스케치 하시고요. 자, 여기서 F7키를 누르면 단면이 표시가 된다 그랬죠. 자, 이렇게 모양을 그려주시고 접선으로 야하고 야 접선, 야하고 야 접선. 자, 그리고 야하고 야는 동일로 이렇게 만들어 주시고요. 자, 여기에 중간점하고 원점을 일치시켜 버리시고요. 자, 모질라는 거는 연장하겠습니다. 이렇게.
자, 그리고 이 부분은 보면 여기하고 이렇게가 지나가게 돼 있나요? 자, 그러면 여기 같은 경우도 형상투영으로 나를 투영을 하셔서 이 선이 이 점을 지나가게 해주십시오. 그럼 양쪽 다 지나가게 될 거예요. 자, 그리고 여기하고 여기 라인으로 이렇게 그려서 막아주시고요. 스케치 마무리 하신 다음에 돌출로 자, 잡으셔서 양쪽으로 얼마만큼, 자, 양쪽으로 얼마만큼 돼 있나요? 여기 부분이, 자, 여기 부분은 10mm가 되나요? 네, 10mm가 돼야 되겠네요. 10만큼 양쪽으로 이렇게 만들어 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다시 XZ면을 새 스케치로 하시고요. 자, F7키 눌러보면 단면이 보이겠죠. 여기는 선으로 그리는 것보다는 그냥 사각형으로 이렇게 그리시는 게 좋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일치로 이렇게 일치시켜 주시고, 그 다음에 이 점이 이 점으로 이렇게 일치가 되면 뭐 치수 안 넣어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돌출로 양쪽으로 해서 여기는 6mm가 들어가면 되겠습니다. 자, 확인 눌러 주시고요. 자, 목각기를 이용해서 여기 목각기 해주시고 여기 자, 방향 돌려주시고 여기하고 여기 들어가고요. 자, 또 방향 돌려서 여기하고 여기 들어가고 3 들어갔고요. 자, 목각기로 안쪽 또 여기 또 여기 또 여기, 자, 네 군데 목각기가 들어갈 거고요. 또 목각기로 아래쪽 이렇게 넣어주시면 되겠죠. 자, 그리고 이 부분도 들어가야 되겠죠. 이렇게 회전을 시켜서 작업을 하셔도 됩니다. 여기하고 그 다음에 이 부분 들어가야 되겠죠. 자, 이렇게 목각기가 들어가다 보면 안 들어가는 경우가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일단 취소를 하고요. 자, 목각기를 여기하고 이쪽을 좀 먼저 목각기를 넣고요. 자, 이쪽도 마찬가지로 여기하고 여기를 목각기를 먼저 넣겠습니다. 자, 이렇게 넣어놓고 목각기를 넣어볼까요? 자, 여기 목각기 들어가야 되고, 여기 또, 자, 여기가 목각기가 들어가야 되겠죠? 그 다음에 여기, 여기, 그 다음에 여기, 여기요. 자, 이렇게 목각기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여기 들어가야 되겠죠? 또 여기도 들어가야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여기도 들어가야 되고, 그 다음에 이쪽도 들어가야 되겠죠. 자, 이렇게 넣어 주시고요. 그 다음 목각기는 여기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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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여기하고, 자, 이렇게 목각기를 넣으면 목각기가 잘 들어가겠죠. 자, 이렇게 목각기를 만들어 놓으시고, 그 다음에 여기 이제 구멍 뚫어져 있으니까 구멍을 이용해서 동심이라는 게 확인이 되셨으면 이렇게 잡아주시면 되겠죠. 자, 단순 구멍이 돼야 되겠고, 얘는 전체 관통 하셔도 되고, 여기에 값은 9. 오케이 눌러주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는 원 사각형 패턴으로 하셔야 되겠죠. 구멍 잡아주시고 방향 이쪽 먼저 잡을게요. 반대 방향이고 두 개의 거리는 64가 되겠죠. 자, 64가 아니라 64는 이쪽이 됐네요. 60이 되겠고, 그다음에 방향을 다시 이쪽으로 잡으셔서 여기가 64가 되겠네요. 자, 오케이 눌러주시고요. 자, 여기는 이제 구멍이 그냥 하나로 일직선으로 빵 뚫려 있는 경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구멍으로 면 잡고 동심 참조해 주시고요. 자, 전체 관통하시고 여기는 50. 자, 그리고 모따기가 여기하고 여기를 모따기를 1로 해주시고, 자, 여기에 나사가 뚫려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면 잡고 새 스케치. 자, 그러면 중심이 가운데 딱 잡힐 거예요. 자, 그 다음에 구멍 해서 여기 탁 찍어 주시고요. 자, 전체 관통하면 안 되니까 이렇게 바꿔놓고 나사 바꿔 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ISO metric profile, 그 다음에 사이즈는 M6.
자, 쭉 가셔갖고 6 선택하시고요. 자, 여기까지 깊이는 그냥 반절 하셔도 되고 32mm 하셔도 됩니다. 32mm 하시고 여기도 똑같이 32mm 예, 이렇게 하시고 이렇게 확인해 보시면 되겠죠. 자, 그리고 확인 눌러주시면 나사가 뚫려 있겠죠. 자, 그 다음에 나사가 이쪽에도 3개, 저쪽에도 3개입니다. 자, 그러면 이면 선택하시고 우클릭해서 새 스케치 해주시고, 자, 그 다음에 점을 여기다 찍어야 되겠네요. 그리고 수직으로 맞춰주시고, 자, 거리는 64의 반절이니까 32mm가 될 거고, 스케치, 그 다음에 구멍 했습니다. 자, 그러면 잡혔고, 자, 여기에 나사 구멍은 M5니까 자, 크기는 5로 바꿔주시고, 그 다음에 이 부분이 몇 mm가 들어갔냐면 13mm가 들어갔네요. 13mm가 들어갔으면 여기는 2mm 정도 커야 되니까 15로 바꿔주시면 되겠죠. 확인. 자, 구멍 4번을 원형 패턴으로 자, 해서 몇 개, 3개 만들어 주시고, 구멍 4와 원형 패턴은 반대 방향도 있어야 되니까 미러로, 자, 여기는 XZ가 되겠죠. 그래서 확인해 주시면 자, 이쪽도 이렇게 만들어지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